아, 오늘 경기는 진짜 덮어놓고 좀 이겼으면 좋겠다. 이제 책님은 안 해요? 안 해. 자꾸 개 같은 소리만. 아, 근데 진짜 책님하고 나서부터 승리가 너무 없기는 해. 설마 오늘도 진다 하겠어? 한번 봅시다. 그래, 찾아왔어. 책님, 오늘 첼시 이기나요? 어? 냉면이라고요? <laughs> 아, 냉면이요? 아니요. 장난치지 마시고요. 찢어버리기 전에 <laughs> 장난치지 마시고요. 제가 장난칠 기분이 아닙니다. 예. 오늘 첼시 브렌트포드 이기나요? 어? 귀인이 나타날 것이다. 이기나요? 냉면. 귀인이 나타날 것이다. 파머? 추운데 냉면 춥잖아. 이러잖아. 아니 그러니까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봐요. 우리가 이기냐고. 아이, 침대 축구의 조짐이 보인다. 아, 이거 좋지 않은데 내려앉는 수비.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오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정신 안 차릴래. 야, 그렇게 쉽게 밀고 들어오게 하면 안 돼. 정신 차리자, 정신. 롱스로인 준비하죠. 저 지난 맞대결에서 요걸로 재미를 한번 봤거든요. 우와, 겁나 잘 올려. 우와, <laughs> 말도 안. 야, 이 정도면 그냥 코너킥 올린 거 아니에요? 와, 한동안 공중에 머물렀어. 어우, 졸려 씨. 오오오오오, 잠 확 깨워주네. 깜짝. 졸렸는데 잠 확 깨워줬네. 네투 빨랐다. 좋아, 네투 내주고 왔다. 파머야 때려. 아, 0점 무슨 일이야. 아, 0점 무슨 일이야. 야, 골대로도 안 갔어. 그러니까 저건 유효 슈팅까진 갔어야 되는데. 아이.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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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안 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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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우, 와우. 자, 가르나초. 야, 이거 살려야 돼. 얘네가 지금 진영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 지금 살려야 되는데. 됐다. 아우, 임팩트가 안 맞았어. 아, 주황 패드로 됐는데 가르나초 잘 줬는데 못 걷어내게. 그렇지, 왔어. 때려. 아, 이거 오프사이드야? 아, 오프사이드야? 아, 안 돼. 선 거봐야 되지 않아요? 그래도 선 거봐야지. 아니, 이거 온사이드 아니야? 온사이드 아니야? 온사이드 아니야? 온사이드 어깨 여기 온사이드 아니냐고. 이거 그어볼만 한 것 같은데? 자, 하고 있습니다. VAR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거볼만해. 지금 저 선수가 이렇게 봉산탈춤 추고 있잖아. 이렇게 보면 여기에 걸린다고 이렇게 봉산탈춤 하잖아. 이렇게. 그렇지! <laughs> 그렇지. 걸릴 것 같더라. 걸릴 것 같더라. 그래 그래. 온이네요 온이네요. 아, 주패 잘 넣었다. 잘 넣었어.
바로 롱패스로 바뀌었네요. 산체스는 숏패스 안 하네. 이러면 로세니어 좋죠. 안 되는 거 빠르게 포기하는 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거 진짜 좋은 거예요. 이거는 감독이 우리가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이걸 고집하던 아모림이라는 사람을 봤잖아요. 아모림이 뭐 잘했든 못했든을 떠나서 고집하지 않는 거 되게 중요하죠. 그리고 니네 근데 자꾸 토신 쪽 노리지 마라. 이거는 반칙이야. 새끼들이 얍세비를 쓸라 그래. 아까부터 니네 토신 쪽으로 붙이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라. 토신도 축구선수야. <laughs> 깍두기는 건들지 말라고 그래. 가르나초 쪽지 시험 보는데. <laughs> 가르나초 자 쪽지 시험 봅니다. 네, 로세니어가 쪽지를 하나 건네줬습니다. 아 근데 이러면 얼마나 웃길까? 엔조가 이렇게 보고 Nope. 어떡해. <laughs> 이러면 얼마나 웃길까 엔조가. 오, 세컨볼 조심. 우와 씨. 와, 와 끝날 뻔했다. 와. 확실히 얘네가 높이가 높아요. 지금 공중볼을 다 따잖아. 좋아, 네투 밀고 들어가. 그래, 됐다. 가르나초 그렇지. 들어갔어? 말도 안 돼. 가르나초야. 거짓말. 거기서 못 넣었다고? 아이 설마 다시 봐봐. 들어갔겠지. 진짜 안 들어갔다고? <laughs> 아니, 야, 진짜 안 들어갔다고? 야, 정말. 아니 패스가 너무 맛있었어. 아니 그러니까 어렵다라는 말로 치부하기에는 패스가 너무 좋았어요. 자, 네투, 네투. 그게 뭐야, 네투야. 내줄 건 빨리 내주고 할 건 뭘 하든가. 그 뭐야 그게. 오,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와, 어떻게 저걸 막냐. 와, 씨. 개미쳤다 진짜. 와. 자, 제임스하고 뭐 얘기를 좀 나누고 산투스를 투입할 준비를 합니다. 알레한드로 가르나초를 빼는 건가요? 웨슬리 포파나도 준비하네요. 네, 토신을 빼는 것 같죠? 우와, 땀에 로세니어 저 두꺼운 거 봐, 저거 공책. 아, 근데 저거 댓글 다는 거 아니야? 갔는데 지금 토신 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개추 뭐 이런 거 적어놓는 거야. <laughs> 감독님이 전술이라고 준 거라고? 지금 우리 불안하다고 생각하는 첼붕이면 개추 뭐 이런 거 써져 있어. <laughs> 아, 그래서 아까 엔조가 따봉한 거라고? <laughs> 아, 개추 해준 거예요? 맞네. 역시. 자, 이제 파머 빨리 나가야죠. 파머. 와, 왜 저렇게 망가졌지? 아니 이제는 왜 기본적인 패스도 안 되는 거야? 아니 뭐 슛까지, 그러니까 득점이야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아 근데 파머가 워낙에 좋은 걸 알아서 그런지 너무 아쉽네요. 자, 올렸습니다. 오케이, 헤더 잘 clearing 했고요. 우와, 와, 근데 너무 밀린다. 우리 한 55분부터 두들겨 맞고 있지 않았나요 지금? 자, 델랍이 들어갈 준비합니다. 아, 역시 주앙 페드로랑 바꾸네요. 주앙 페드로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자, PK인가요? PK인가요? 캐로 지금 나 지금 조느냐고 못 봤어. PK예요? 델랍 들어가자마자 안 꺼나는구나. <laughs> 이거 전방 압박 정말 잘 가져갔네. 파머도 그렇고. 이거 그거잖아. 기억나세요 여러분? 입스위치에서 산체스한테 한 거잖아 이거. 기억나시죠? 야, 델라바 은혜 한번 갚는구나. 옛날에 우리한테 이렇게 해갖고 PK 하나 먹었잖아. 아, 파머 늘 거지? 이거 그러니까 야, 이거 넣고 폼 찾자. 자, 파머 과체. <laughs> 아, 콜 파머 약간 안 좋아하네요. 약간 자기 폼에 좀 불만족이 있나 봐요. 오늘 안 좋긴, 그러니까 요 근래 너무 안 좋긴 해요 솔직히. 예. 자기가 제일 잘 알겠죠, 자기 뜻대로 안 된다는 거. 아, 솔직히 오늘 경기 두들겨만 맞고 있어서 진짜 개재미없었는데 와, 델랍이 큰 거 하나 했다. 와 씨. 자, 엔조를 빼는 것 같죠? 하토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하토하고 쿠쿠레아를 진짜 같이 쓰네요. 아챔퐁도 들어왔네요. 제임스가 빠졌어요. 그래도 파머 골 들어가고 나서는 조금 더 괜찮아졌네요. 아, 이게 역시 공격수는 골맛을 봐야 돼. 좀 많이 간결해졌어요. 그죠? 파머 골, 아까 PK 골 넣고 나서는 조금 간결해졌어요. 오, 산체스 조심. 오. <laughs> 야, 인간미, 인간미, 인간미. 아, 산체스 인간미. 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laughs> 지금 산투스가 걷어낸 거죠. 이렇게 걷어내는 거 좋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clearing 이런 거예요. 요 정도 clearing만 돼도 결국 상대가 다시 몰고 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와우, 클린 시트 말아. 와, 클린 시트 나가리 될 뻔했어. 와, 이건 또 막아서. 야, 오늘 포파나 진짜 앞에 스크린 짜는 거 진짜 좋다. 파나야 또 막았어. 와, 포파나 뭐야, 뭔데? 야, 마지막엔 포파나가 클린 시트 만들었다. 이야, 잘했어. 파말. 근데 오늘 지금 제가 로세니어 축구를 보니까 중원이 삭제되는 건 좀 잡아야겠네요. 왜냐면 그걸 왜 잡아야 되냐면 잘 막았지만 계속 중원이 삭제되면 공격이 계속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근데 간격이 좀 어느 정도 벌어져 있는 거나 이런 거는 좀 잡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빌드업이랄 게 없었어. 맞아요. 그러니까 두 번 다 딸깍으로 득점을 한 거기 때문에 빌드업이랄 게 없었어. 산체스 롱볼 지시하면서 중원 전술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중원에서 공이 너무 안 돌기는 해요. 지금 우리가 공을 잡으면 바로 가르나초 쪽이죠. 가르나초 측면으로 뿌리는 느낌이니까. 아, 근데 맞아요. 이제 세 경기인데 뭐 그래. 맞아요. 벌써 롱패스로 바꿨잖아요, 산체스. 바로 안정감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산체스는 이렇게 써야 돼. 숏패스 하면 애가 벌써 표정이 안 좋아. <laughs> 그러니까 산체스는 이렇게 써야 돼. <laughs> 와, 어떻게 그걸 막지? 로세니어 잘했습니다.
아스날하고도 비등비등하게 싸웠고 브렌트포드 최근에 되게 좋아. 오늘 경기 보시면 알겠지만 브렌트포드 진짜 잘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 훌륭하다. 프리시즌도 없는데 이 정도면 훌륭하다. 근데 코너킥이나 프리킥 짧게 가던데 왜 강점 있는 세트피스 이용을 잘 안 하는지 모르겠. 저도 그거는 재미를 몇 번 못 봤는데 왜? 그러니까 약간 그 골키퍼 쪽으로 바짝 붙여서 짧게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맞고 그렇게 붙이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팀이 맞든 상대 팀이 맞든 맞고 들어갈 확률이 크니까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앙크님, 앞선 세 경기 보면서 마레스카보다 이런 점은 낫다라는 게 어떤 건가요? 일단 공격 패턴이 다양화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PK 같은 것도 나오는 거예요. 요 근래 첼시가 PK가 정말 안 나와요. 요번에 PK 나왔죠. 근데 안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측면으로 공을 줘요. 그러니까 마레스카 때 얘기를 하면 측면으로 공을 줘. 그럼 이제 역크로스 올릴 거 아닙니까? 그게 다였어 이제까지. 그러니까 PK가 나올 일이 있나요? 수비가 어떻게 수비하면 되는지 아는데. 네, 좀 크로스를 좀 많이 자제시키고 네투나 이 가르나초 위치를 계속 바꿔가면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요런 건 좀 좋게 볼 수 있는 것 같고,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아직까지 중원 빌드업이나 후방 빌드업은 만들어진 게 없다 정도. 특히 저는 네투를 크로스용으로 쓴다라는 게 이게 크로스를 잘하는 자원이면 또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역크로스가 진짜 매력적이야. 오히려 역크로스가 매력적인 거는 기튼스예요. 기튼스가 더 잘 어울립니다, 역크로스는. 근데 한동안은 그냥 네투에 크로스 올리는 거 하나는 되겠지 하나는 되겠지 하면서 올리는 거 있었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 돌파한 다음에 낮은 크로스를 주든가 아니면 돌파한 다음에 슈팅으로 이어가는 게 낫습니다. 네투는 크로스 올리는 것보다. 물론 공을 잡고 역크로스 자세로 딱 졌는데 들어가는 자원이 있어요. 헤더 달라고. 그럼 줘야죠. 그건 줘야지. 근데 이제까지 첼시는 어떻게 했냐면 네투가 제꼈어요. 안에 들어가거나 말거나 일단 올리는 거예요. 어쩔 때는 첼시 선수가 없어요. 근데 크로스는 일단 올라갔어. 이런 것들은 정말 득점에 의미가 없는 행동들이죠. 왜 하는 거야 그거 도대체. 아까 가르나초한테 내주는 패스도 크로스보다는 낮게 깔아서 주잖아요. 다만 마레스카를 그렇게 평가하기는 어려운 게 뭐냐면 마음이 떠난 감독이었고, 그러니까 사임하라니까 1월 1일 날 바로 사임할 정도로 마음이 떠나 있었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준비 안 하죠. 준비 안 한 게 티가 났고요. 아무리 모르는 사람이 봐도 준비 안 하는 게 티가 났고, 로세니어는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정도죠 뭐. 근데 자케가 오면, 아니 이게 결국 우리가 조합을 찾아야 되는 문제라서 오늘은 또 토시는 나쁘지 않았는데 찰로바가 너무 위치 선정도 그렇고 엉망이었거든요. clearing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조합을 찾아야 되는데 아 참 맞아요. 많이 저점이에요 찰로바. 오늘 토시는 스위퍼 역할 나쁘지 않았어요. 아, 근데 파머는 본인이 아는 것 같아서도 마음이 좀 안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파머가 이거보다 훨씬 좋은 선수인 걸 저도 알고 있으니까 파머는 지금 표정이 상당히 안 좋네요 진짜. 아까 경기 끝나자마자 득점했을 때도 그렇고 경기 끝날 때도 그렇고 되게 답답해하는 거 보니까. 예. 근데 오늘 경기력은 좋았다고 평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오히려 브렌트포드 경기력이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첼시한테 필요한 건 결과였어요. 맞아. 일단 결과를 챙겨야 어수선한 걸 잡히기 때문에. 아, 트레보 찰로바하고 포파나는 골 세레머니에 참여할 생각은 없었는데 리스 제임스는 이걸 용납하지 않고 두 사람에게 매튜 하딩 스탠딩 쪽으로 뛰어가라고 얘기했다고? 요즘 그거 되게 많이 잡네 제임스. 같이 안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예 견디질 못하네. 오늘은 오히려 로세니어가 실리축구를 한 건가요? 저는 그러니까 뭐랄까 경기력에선 브렌트포드한테 밀렸다고 봐요. 오늘은 그냥 결과를 챙긴 거라고 봅니다, 진짜.
잡덕후 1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팀 스포츠이고 팬들이 하는 스포츠인데 당연한 거지. 리스 제임스가 프로인 거고 찰로바 콜파머가 프로답지 못한 거지.
그쵸, 맞아요. 경기력이 안 나온 건 사실이지만. 예.
경기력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로세니어 아스날전에 산체스한테 억지 빌드업 시켰다가 된통 당하니까 바로 수정해서 확실한 패스길 아니면 롱볼 때리게 지시하는 건 좋았네요.
아, 그건 진짜 좋았어요. 그게 제일 좋았습니다, 저는. 빠르게 수정한 거 그거. 그래도 저는 정말 이 리그에서 계속 못 이기고 있는 이게 정말 문제였다고 생각하는데 다행히 끊었네요. 드디어. 드디어 끊었네요. 드디어. 이게 길어지면은 계속 지는 거거든요. 진짜 이길 만한 경기도 져요. 이게 계속 이어지면. 우리 포터 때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흐름을 한번 끊는 게 중요했는데 브렌트포드 마침 잘하는 팀이었고 5위였잖아요. 잘 끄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영상 만들고 오겠습니다. 전 내일 방송도 킬게요. 오늘 영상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이겠군요. 저녁에 봬요. 아, 그래도 이겼네요.